자, 이번 영상은 신호도감 완성 후에 얻을 수 있는 전국도감과 포케트레를 이용을 해서 전설의 포켓몬들을 좀 더 쉽게 잡게 해주는 그런 포획용 루브도를 만드는 공략 영상이에요. 자, 일단 신호도감을 완성한 상태고 이 완성된 신호도감을 들고 마박사님한테 갈게요. 예. 자, 뒤에서 오박사님 오죠? 전국도감, 오케이. 전국도감. 죄송합니다. 완성 안 할 거예요. 팔파크 나중에 한번 갈게요. 뭐 영상에 쓰일지는 모르겠지만. 자, 포케트레. 이번 영상의 핵심이에요. 자, 이 포케트레를 들고 연고시티로 갈게요. 자, 루브도는 208번 도로와 212번 도로에서 포케트레를 사용하면 나오고요. 저는 208번 도로로 갈게요. 여기서 일단 포켓몬의 순서를 바꿀게요. 일단 기절한 랄토스를 선두에 두고 그 다음에 포푸니라를 두면 돼요. 이 이유는 포케트레 하면서 설명드릴게요. 랄토스를 선두에 둔 이유는 랄토스의 특성이 싱크로인데, 특성이 싱크로인 포켓몬을 선두에 두면 50%의 확률로 상대 포켓몬이 같아져요. 성격이. 어? 루브도 나왔죠? 자, 그리고 포푸니라를 둔 이유, 바로 칼등치기를 쓰기 위해서인데, 이 칼등치기 이렇게 사용을 하면 루브도가 바로 스케치를 해서 칼등치기를 베낍니다. 이렇게 하면 시간 절약이 돼요. 자, 이제 피 깎았으니까 몬스터볼. 추천 기술 배치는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싱크로 특성인 고집 성격의 랄토스를 선두에 둠으로써 50%의 확률로 저 루브도는 성격이 고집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랄토스를 기절시켜 놨으니까 바로 포푸니라가 등장을 하는데, 포푸니라가 칼등치기를 써서 바로 루브도는 이제 스케치를 통해 포푸니라의 칼등치기를 베낀 거예요. 완전 시간 절약이죠.
자, 잡았습니다. 이제 저 루브도가 성격이 고집에 특성이 테크니션이길 바라면서 자, 이게 일단 루브도 닉네임 패스하고 이 포켓트랩 포획이 끝나면 또 풀숲이 흔들리는데 여기서 또 루브도가 등장을 했으면 루브도에 대한 연쇄가 돼서 이제 포켓트랩 연쇄를 해나갈 수 있는데 지금 랄토스가 나왔죠. 이러면 루브도에 대한 연쇄가 끊긴 거예요. 고집 일단 합격. 테크니션 오케이 됐습니다. 고집의 테크니션이면 일단 지금 칼등치기를 하나 이미 배우게 해놨는데 성격이 고집인 덕분에 칼등치기의 위력이 조금 더 강해지고요. 그리고 특성 테크니션, 이 테크니션 덕분에 또 칼등치기가 위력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집의 테크니션, 자속의 테크니션 플러스 고집이라 이거는 굉장히 딜이 잘 박힐 거예요. 이 루브도를 이제 가지고, 자, 이 루브도 이제 레벨 100까지 올리면서 기술 배치를 정하러 갈게요. 자, 일단 루브도 레벨업을 시켜서 일단 스케치를 또 배우게 할게요. 루브도는 레벨 1, 11, 21, 31, 41, 51, 61, 71, 81, 91까지 이 레벨대에서 다 스케치를 배워요. 자, 레벨업! 이렇게 스케치 배우게 했고요. 자, 이제 나갑시다. 자, 이제 루브도 기술 배치 확정 지으러 갈게요. 꿰뚫어보기와 검은 눈빛이 있는데 꿰뚫어보기는 212번 도로에 가면 쉽게 발견 가능해요. 여기 이 친구. 일단 스피드는 제가 더 빠르네요. 그렇지! 됐다. 자, 스케치를 하면 이제 루브도는 꿰뚫어보기를 배웠고요. 이제 알통몬한테는 이제 볼 일이 없습니다. 자, 이제 또 레벨 31까지 레벨업 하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를 배워서 또 다른 기술을 배우러 올게요. 레벨업! 스케치! 어우, 힘들었다. 일단 신수마을로 날아와서 회복한 다음에 로스트타워로 갈게요.
자, 고오스 나왔죠? 이 고오스가 가지고 있는 기술 중에 검은 눈빛 베낄 겁니다. 일단 꿰뚫어보기 쓰고, 어이구, 저주 쓰네. 자, 칼등치기. 꿰뚫어보기를 쓴 다음에 칼등치기를 쓰면 고스트 타입한테 칼등치기 기술이 들어가요. 그리고 검은 눈빛 썼죠? 이제 스케치로 베끼기만 하면 돼요. 자, 이제 검은 눈빛 베꼈으니 또 다른 데로 가봅시다. 이제 남은 기술은 버섯포자인데, 버섯포자는 사실 전국도감 입수 후에 들판시티의 대습초원으로 가면 파라스가 나오거든요. 걔를 잡아서 이제 더블 배틀에서 복사하면 되는데, 저는 어차피 레벨업도 시켜야 되고 해서 그냥 하트골드로 보낼게요. 자, 하트골드와 교환을 했고요. 이제 루브도 레벨업도 시킬 겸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일단 노력치를 올리기 위해서 도핑약 좀 쓸게요. 공격은 도핑 다 했고, 이제 스피드. 스피드도 끝났고 마지막으로 스케치를 배워야 되니까 레벨업도 시킬게요. 이상한 사탕이 이렇게 많은 이유는 제가 에메랄드 버전에서 복사버그라는 걸 써서 그 도구들이랑 포켓몬들을 복사를 좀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사탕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자, 블루시티로 와서 블루시티에 있는 블루시티 동굴로 가면 파라섹트가 나옵니다. 이 파라섹트를 만나고 이제 버섯포자를 베끼면 되는데, 그 전에 파라섹트가 버섯포자를 쓰면 루브도는 잠들기 때문에 루브도한테 잠에서 깨게 유루 열매를 지니게 하고 배틀을 할게요.
자, 파라섹트 나왔죠? 일단 간보기로 꿰뚫어보기. 아! 베어가르기는 아닌데. 오케이, 일단 다행히 기절은 안 했고. 오케이, 버섯포자. 이제 버섯포자 썼고 유루열매를 통해 잠듦 회복하고 이제 스케치하고 도망가면 돼요. 자, 버섯포자 잘 벗겼고 이제 영상 마무리 지으러 갑시다. 자, 포켓몬 센터 들어가서 일단 회복 한번 시켜주고 마지막으로 상태창 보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일단 50까지 또 이상한 사탕 쓸게요. 레벨 50. 자, 이 다음에 아까 잠깐 맡아뒀던 학습장치를 또 지니게 하고, 자, 루브도의 상태 보고 마무리할게요. 많이 쓰는 기술 위주로 순서를 바꾸고, 자, 이렇게 보시면 4개 기술 다 베꼈죠. 이러면 포획용 루브도는 완성이에요. 자, 능력치는 좀 별 볼 일 없지만 칼등치기, 버섯포자, 꿰뚫어보기, 검은 눈빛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했어요. 이 이후에 이제 포인트 맥스라는 아이템을 써서 이제 PP를 올려주는 그런 절차까지 진행하면 좀 더 루브도를 쓰기 편하실 거예요. 자, 아무튼 이번 포획용 루브도 공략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이 포획용 루브도와 함께 포켓몬들을 잡으러 다닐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